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려도검의 문요한 이사입니다. 자, 여러분이 생각할 때 명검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대부분의 사람이, 세계인들이 명검은 일본에서 나온다, 뭐 중국이나 한국은 짝퉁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그래서 저는 일본 검도를 하는 연사 육 단 일본 검도의 한국 브랜치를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 일본에 가면 꼭 일본 검하고 우리 거하고 비교해 봅니다. 일본 검이 좋죠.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고 벌써 임진왜란 때부터 일본 명검이 좋다, 일본 검이 좋다고 우리 징비록에 기록이 돼 있고 또 명나라 서적에도 기록이 돼 있어요. 또 검도도 뛰어나다고 무사 백동수가 왜관에 숨어들어서 일본 검술을 배웠다고 하잖아요. 좋은 거는 좋다고 얘기하고 또 배울 거는 배워야 됩니다. 어, 그런데 요번에 이제 도쿄에, 지난달에 도쿄에서 요코하마에서 세계 검도 대회가 열렸는데 제가 하고 있는 것이 발도도입니다. 발도도는 이아이도 거합 중에서도 주로 배기를 많이 하는 유파인데요. 어, 일본 검하고 우리를 비교해 봤습니다. 지금은 우리 검이 어, 고가에 속하는 검, 일본 검하고 비교해서 손색이 없습니다. 일본 검은 어떤 면에서 다다미만 베니까 이빨이 상할 일이나 이런 일이 잘 없어요. 근데 우리 한국은 겨울철에 대나무도 베어야 되니까 경도가 아주 있는 대나무를 베니까 이빨이 손상이 오기도 하고, 음, 또 제대로 실력을 갖추지 않은 사람이 함부로 베가지고 뭐 휘어졌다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저는 오래전에 군에 있었는데 군에서부터 지금까지 골프 경력이 한 삼십 년 돼요. 골프를 칠 때 이 사람이 골프 스윙을 해서 슬라이스나 이렇게 뭐 오비가 나고 이런 이유가 골프채가 안 좋아서가 아니거든요. 골프채는 그거 가지고 세미프로나 프로가 치면 아무 이상이 없어요. 본인이 잘 못 치니까 슬라이스 나고 오비 나는 거죠. 그래서 검도 좋아야 되지만 본인의 실력도 있어야 돼요. 최근에 뭐 어떤 사람 봤는데 본인이 검도도 배우지 않고 막 휘둘러서 검이 어떻다 저떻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 불만을 막, 어, 쏟아내고 에스엔에스 올리고 이러는데, 남 탓하지 말고 자기 탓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검을 사는 분들이 고맙긴 한데 기초는 배워가지고 가서 그 배기를 해라. 우리가 군에 가면 엠 십육 소총을 내가 이제 군에 다닐 때 엠원부터 받았는데 지금 그런 소총이 뭐 박물관에는 있지 없죠. 근데 그런 소총 사격에 영점도 모르면서 소총을 기지거리 사격하면 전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검을 받게 되면 기본적인 것은 배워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은 돈을 받지 않고 가르쳐 줄 테니까 혼자 수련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워가지고 검도 손상이 없고 본인도 다치지 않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검도인이 치사하게 자기 잘못해놓고 검 탓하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자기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게 검도인이에요. 자, 오늘 명검의 조건 중에 제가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뭐 얘기 주제도 없이 하다 보면 엉뚱한 얘기하게 되기 때문에 오늘 몇 가지 적어봤습니다. 어떤 것이 명검인가? 자, 검신이 튼튼하고 잘 들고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고 또 장식들이 예뻐서 저반 호치카시라, 메누키, 기타, 저카이토, 그다음에 사야, 사교 등들이 예뻐서 하나의 아름다운 미술품 같다, 미술 도금 같아야 되고요. 또 손잡이 이런 것이 그 사람의 체격에 맞게 길이나 두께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맞아떨어져야 하나의 좋은 검, 명검이 됩니다. 성능이 뛰어나고 겉보기에 아름다운 그런 검. 자, 겉보기 아름다운 미술 도검이라고 하지요. 왜냐하면 이 검 하나에 모든 미술이 다 녹아들어 있습니다. 장신구도 아주 음, 공예품, 공, 공예 예술이죠. 공예 미술. 우리는 공예라는데 일본은 검영 이렇게 얘기하는데, 장식품 하나 평생 장식품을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술이고, 그 다음에 손잡이에 힘, 굵어졌다 얇아졌다 하는 그런 그 사람에게 탁 잡히는 그런 맛이 있는 그런 저가라야 되고요. 금의 힘도도 그렇고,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이 또 하몬의 아름다움, 이런 것들이 하나의 미술의 조건이 되어야 되겠죠. 둘째는 이제 검신이 튼튼해야 된다.
자, 어떤 사람들은 뭐 하이스가 좋다고 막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뭐가 좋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다 있는데, 검을 저는 검을 배기를 엄청 했죠. 물론 뭐 저보다 더 연식이 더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검도를 하면서 직업이다 보니까 배기를 엄청나게 합니다. 그리고 수련도 일주일에 몇 번씩 하죠. 낚시 같은 게 얘기하면 낚시 몇 년 했냐면 뭐 이십 년 했다는, 근데 낚시 가방 뭐 창고에 처박아 놨다 일 년에 한두 번 쓰고 낚시 이십 년 했다는 사람하고 아예 매일 낚시 나가서 한 달 있다 온 사람하고 다르죠. 낚시 한 달 나가 있다 온 사람은 같습니다. 저는 매일 배기하고 매일 가르치고, 그래서 배기를 해보면서 외형을 보면서 야, 이 명검이라는 판단이 뚜렷하게 있죠. 첫째, 아무래도 검은 충격 흡수력하고 절삭력입니다. 자, 뭐 강한 거 좋아해서 안 휘어지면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 막 튼튼한 검 찾는 사람이 있어요. 안 휘어집니다. 강철이기 때문에. 그러나 충격이 사람한테 가요. 그래서 텅텅 튀는 맛이 나죠. 그게 뭐 초보 같으면 막 그렇게 휘둘러서 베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검을 안 좋아합니다. 파고드는 맛도 없고요. 썩 하는 게 없, 썩하고 파고드는 맛이 없어요. 뭐 어떤 결과가 나느냐면 다다미를 벨 때 집단 같은 건 한국 집단은 경도 일 정도밖에 안 되고 중국 집단은 경도 삼, 일본 집단은 경도 팔하고 구입니다. 일본 다다미를 벨 때는 엄청난 스피드와 임팩트, 정확한 각이 맞지 않으면 다다미 베지지 않습니다. 칼이 꽂혀버린다든지 쭉 가다가 쭉 빠르게 나가지 않고 약간 뭐 파, 파먹는 식으로 탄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딱 검을 잡았을 때 그 나한테 오는 느낌, 손잡이의 두께나 파, 파지할 때 그 좋은 느낌, 칼의 휨도, 그 다음에 그 밸런스, 뭐 이런 것들이 딱 맞아서 쥐었을 때, 그 골프 잘 치는 사람들은 딱 필드에 가서 티샷 하려고 그럴 때 느낌이, 야, 이거 뭐 필드가 넓어 보이고 자신 있을 때 멀리 보내고 오비 안 납니다. 그런데 아, 필드가 막 좁아 보이고 자신이, 어, 자신이 없을 때 오비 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검이 좋은 검을 딱 쥐게 되면 몸에 힘이 나는 거죠.
그 다음에 검이라는 것은 이제 사람에 따라 체격에 따라 맞춰서 해야 됩니다. 뭐 키는 큰 사람이 작은 검을 든다든지, 키는 작은 사람이 긴 검을 든다든지, 검이 무게가 버거워서 자기한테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일본 대회 가면은 우리 검을 못 가져가게 하니까 공용 검을 빌립니다. 한국에서 제가 쓰는 검은 천백 어바웃인데 일본에서 빌려주는 건 천이백 넘습니다. 무지하게 무겁죠. 그럼 제 기능 발휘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검, 자기 체격에 맞는 검을 우리가 만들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이 쓰다 보면 에이에스가 생깁니다. 휨이 생기고 깨짐도 생기고 합니다. 자, 어떤 분은 뭐 땅을 치기도 하고, 어떤 분은 다이를 찍기도 하고, 또 대나무 베는 사람은 막 갈라진 대나무를 또 베서 이빨이 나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가급적 깡마르고 경도가 센, 그 다음에 갈라진 대나무 이런 건 안 베는 게 좋습니다. 자기 칼을 위해서라도. 그 다음에 휨도도 자기가 정확한 각도를 맞추지 못하면 힘이
감사합니다. 고려도검입니다.
생깁니다. 그래서 정확한 각에 맞게 연습하는 법을 명심해야 되고요.
아니요, 자리 안 계시는데요.
그것을 제가 한번 칼을 사는 분들이 오시면
아, 저희 공장, 어, 아마 그러실 것 같은데, 통화 안 되실까요?
가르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칼은 어떤 칼이든 간에 사서 사용을 하게 되면 무뎌집니다.
네, 아마, 네, 거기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날을 내야 되죠. 이제 우리 고려도검에서는 판매된 금에 대해서 삼 개월 정도까지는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주지만 한 번 정도 갈아줍니다.
혹시 약속하셨나요? 음,
그 이유는 자기 돈 내고 에이에스를 해야 됩니다.
세종 언니한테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공장이 지금, 어, 핸드폰이 잘 안 터지기도 하고 해서요.
왜냐하면 자동차 같은 것도 샀다고 해서 영원히 에이에스 해주지는 않잖아요.
아, 네, 제가 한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일정 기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용하다 보면 무뎌지기 때문에, 어, 무뎌진 칼 보내면 연마비가 듭니다. 인건비다 말이죠. 숫돌 연마는 일본에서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우리는 뭐 그렇게 비싸게 받지는 않는데, 특히 우리 검을 산 분들한테는 그렇게 비싸지 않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뭐 숫돌 연마도 하고, 어떤 것은 날이 손상이 있는 것은 좀 기계를 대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에이에스 기간에는 가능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유상 에이에스가 됩니다.
네, 대표님, 죄송한데 혹시 사장님 계실까요?
그래도 유상 에이에스를 할 수 있다는 게 좋죠.
아, 그래요? 지금 급,
중국 제도는 수입하면 유상 에이에스는 안 됩니다.
그래요? 아, 아니, 급한 전화가 왔다고 세종 언니라고 하시면서, 어, 네. <laughs> 대표님한테도 한번 여쭤보라고 해서요.
자,
알겠습니다.
제대로 된 제품이 아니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하면, 막 그 끈, 저가 이도라고 하는데 손잡이 끈이 막 밀리기도 하고요.
어, 그런 경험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재질이 좋은 것을 써야 되죠. 우리 고려도검은 두 가지를 씁니다. 국산 코튼 면하고 일본에서 좋은 칼을 수입하는 일본 저가 이토 견사를 씁니다. 견사는 굉장히 부드럽고 손에 딱 쥐었을 때 그 느낌이 좋습니다. 근데 면사는 조금 뻣뻣하고 또 그런 걸 좋아하는 분도 있어요. 근데 나는 습관이 이제 돼서 면사는 쏘면 아까워서 면사를 쓰기도 하는데 그렇게 느낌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뭐 가격이 뭐 세 배나 비쌉니다. 일본 견사가. 그래서 뭐 역시 비싼 것이 좋긴 하죠. 일본의 칼들은 대부분 견사를 씁니다. 면사를 쓰는 나라는 우리고, 음, 중국제는 면사도 안 씁니다. 합성수지, 나일론 같은 거 쓰는데요. 미끄럽고 이리저리 밀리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사면 새로 또 갈아야 되죠.
아, 사장님 되게 급하다고 전화 오셨는데? 세종 언니라고 하시던데? 공삼삼육? 네.
셋째는 가격이 또 적당해야 되겠죠. 일본 칼 좋은 줄은 알지만 하나의 가격이 얼마입니까? 막 천만 원 넘어요. 그래서 사기가 정말 어, 쉽지 않죠. 어, 요즘은 뭐 중국 것들도 비쌉니다. 제가 보니까 뭐 그 비싸게 만들어내는 회사 뭐 삼만 위안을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 데 갔더니 삼만 위안이면 우리 돈으로 오백만 원 넘습니다.
뭐야, 이분도 전화 안 받아?
그래서 가격이 맞아야 됩니다. 우리 고려도검은 중국제 같이 싸게는 할 수는 없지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한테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기 고려도검인데요. 네, 사장님 지금 급하신 거 있으신 것 같은데 좀 이따 전화하신다고 하시거든요? 네. 사장님 되게 다급한데?
자, 요번에 일본 요코하마 대회에서 미국인들이 일본 칼을 이제 사다 놓고 쓰는 걸 봤어요. 나는 이제 나하고 검도인들이 가면 우리는 빌려 쓴단 말이죠. 그래서 노무라 선생이라고 이제 우리를 지도하는 선생님인데 영어를 잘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검을 어떻게 하느냐 물어봤더니 그 나라들은 다 사서 자기한테 맡겨놓고 사용하고 있다. 한국 너희들도 사라. 그리고 이제 대회장 들어가면 Inspection area가 있습니다. 거기서 다 검사를 합니다. 어, 단조해서 일본에서 인증서를 발행한 검이라 들어갈 수 있고 대회 가능하게 표식을 뭐 동그라미를 붙이든지 이렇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임의로 뭐 특수한 강판 끊어서 얇게 만들어서 이런 검은 대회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저는 가면 항상 검 때문에 야, 좀 검이라도 좋은 걸 좀 가지고 배기를 해야 되는데 뭐 빌려줄 사람 없나 이렇게 보다가, 그래도 일본인들하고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나이도 비슷하고 같은 다니고 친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야, 칼 좀 빌려줄 수 있나 물으면 일본인들은 절대 자기 칼 남 안 빌려줍니다. 어, 디너 파티를 첫, 첫 번째 날 하고 나서 이제 디너 파티 때 이제 내 소개를 하고 한국 데려간 우리 팀 소개를 하고 하니까 미군 한 사람이 자기는 팔십일 년도에서 팔십사 년도 한국 의정부 미사단 동두 의정부 부대 헬리콥터 부대 근무했다 그러더라고요. 친해져서 그 사람 걸 빌렸었는데 너는 검을 언제 사놨냐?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전에 사놨다. 근데 그 사람 검도 경력이 이십 년 더 됐다는 얘기죠. 빌려 써보니까 확실히 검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 검도 절삭력이나 또 튼튼함에 있어서 그 못지 않습니다. 좀 이따가 내가 하나하나 소개를 해주겠는데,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일본 선생들은 일본 검을 사는 걸 권장하죠. 왜냐면 천만 원씩 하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진을 받아서 협회 자금으로 활용하니까 천만 원 팔면 삼백만 원 남잖아요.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요번에 많은 미국인들을 사귀었고, 또는 뭐 심지어 인도에, 모로코에, 뭐 싱가포르에 이런 어, 타이완에, 유럽에 있는 국가들을 사귀었으니까 우리 검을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면서, 또는 또 하나는 첫 소개를 잘못하면 엉터리 검을 소개하면 역시 한국 검이 뭐 일본에 비하면 그렇지 하고 인식이 잘못돼 버리면 안 되니까 정말 잘 만든 검, 꼼꼼한 검을 보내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사람들한테 우리 검을 소개할 때도 이제 서로 검, 검도 하다가 만난 서로 면식이 있고 이런 사람을 소개해야지, 서로 모르는 사람한테 보내면 광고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몇 자루 검을 여러분한테 소개하면서 아, 이 정도 되면 어, 해외 나가서 한국 욕 얻어먹지 않겠구나 어, 하는 검을 여러분한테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녹음 중에 뭐 잡음이 좀 들어가는데 이해하시고요. 잠깐 쉬었다가 검 소개하겠습니다.